안녕하세요. 배우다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문장 연결 세 번째, 는데, 아서, 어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문장 연결, 는데. 동사 뒤에 는데를 써요. 내일 학교에서 만나요? 네, 만나는데 몇 시에 만나요? 한국어 문장 연결, 아서, 어서. 동사 끝에 아, 오가 있으면 아서를 써요. 동사 끝에 아, 오가 아니면 어서를 써요. 비가 와요. 그래서 추워요. 비가 와서 추워요. 빵이 없어요. 그래서 샀어요. 빵이 없어서 샀어요. 한국어 문장 연결해요. 해서. 배우다쌤은 에펠탑을 좋아해요. 그래서 에펠탑에 갔어요. 배우다쌤은 에펠탑을 좋아해서 에펠탑에 갔어요. 배우다쌤은 떡볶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만들었어요. 배우다쌤은 떡볶이를 좋아해서 만들었어요.
내일 학교에서 만나요. 네, 만나는데 몇 시에 만나요? 비가 와요. 그래서 추워요. 비가 와서 추워요. 빵이 없어요. 그래서 샀어요. 빵이 없어서 샀어요. 배우다쌤은 에펠탑을 좋아해요. 그래서 에펠탑에 갔어요. 배우다쌤은 에펠탑을 좋아해서 에펠탑에 갔어요. 배우다쌤은 떡볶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만들었어요. 배우다쌤은 떡볶이를 좋아해서 만들었어요.
연습 문제.
맞춰보아요.
는데 해서를 쓰세요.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만나요? 네, 만나. 어디서 만나요?
정답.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만나요. 네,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요?
는데 해서를 쓰세요. 배우다쌤은 불고기를 좋아 불고기를 만들었어요.
배우다쌤은 불고기를 좋아해서 불고기를 만들었어요.
아서, 어서를 쓰세요. 나는 삼겹살을 먹, 배가 불러요.
나는 삼겹살을 먹어서 배가 불러요.
아서, 어서를 쓰세요. 하늘이 말, 기분이 좋아요.
하늘이 맑아서 기분이 좋아요.
한국어 문장 연결 세 번째, 는데, 아서, 어서. 어떠셨어요? 조금 어려웠죠? 그래도 여러분 정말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열심히 잘 공부하고 있으니까 실력은 쑥쑥 늘어날 거예요. 언제나 배우다쌤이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먹어요, 잡아요, 운동해요 이런 표현들은 모두 대화할 때, 한국어로 대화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 사람들이 한국어로 글을 쓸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글을 쓸 때 쓰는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합니다, 입니다, 습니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